22년식입니다. 고스트도어 이번에는 이렇게 하고 기어 판넬까지 탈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커버를 만들었습니다. 이 커버를 만들수록 물 수분이 안 들어가게끔 방어의 목적이지 100% 안 들어간다고 장담 못해요. 매번 하는 겁니다. 이거는 발수 코팅제를 뿌려줘야 좋습니다. 이렇게 똑같이 발수 코팅제를 이렇게 해서 마지막 작업에서 발수 코팅을 이렇게 2단 닫힌 경우 맞죠? 이렇게 내로 다 해드렸고요. 다음에는 무엇을 할지 모르겠습니다.